네이버 지식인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보험 보장과 보장 내용 일 위부터 십 위. 일 위. 암보장. 암보장은 암 진단 시 치료비 및 입원비를 지원합니다. 일반적으로 항암치료, 수술비, 입원비 등을 포함하며 조기 발견이 중요한 만큼 정기적인 검진을 권장. 이 위. 입원비 보장. 입원비 보장은 병원에 입원할 때 발생하는 비용을 보장합니다. 이에는 병실료, 간호비, 검사비 등이 포함되며 입원 기간에 따라 지급. 삼 위. 수술비 보장. 수술비 보장은 각종 수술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합니다. 수술 종류에 따라 보장 금액이 다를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사전 승인 절차가 있음. 사 위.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장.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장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 발생하는 손해를 배상합니다. 예를 들어 자택에서 발생한 사고로 인해 타인에게 부상을 입혔을 경우 유용. 오 위. 치료비 보장. 치료비 보장은 질병이나 부상에 대한 치료비를 지원합니다. 병원에서의 진료비, 약제비, 물리치료비 등이 포함. 육 위. 사망보장. 사망보장은 피보험자가 사망할 경우 유족에게 지급되는 금액입니다. 장례비용이나 유족의 생활비 등으로 사용. 칠 위. 재해보장. 재해보장은 사고로 인한 상해나 사망에 대한 보장을 제공합니다. 교통사고, 산업재해 등 다양한 사고에 적용. 팔 위. 장기요양보장. 장기요양보장은 노인이나 장애인이 장기적으로 요양이 필요할 때 지원합니다. 요양원 비용, 가정간호 서비스 등이 포함. 구 위. 자동차 사고 보장. 자동차 사고 보장은 교통사고로 인한 손해 및 치료비를 지원합니다. 차량 수리비, 의료비, 법률 비용 등이 포함. 십 위. 치과 치료 보장. 치과 치료 보장은 치과 치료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합니다. 충치 치료, 보철물, 교정치료 등이 보장 대상. 더 궁금한 보험 보장과 보장 내용이 있다면 지금 바로 보톡에서 카톡 상담 받아봐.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